김동윤 브이로그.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동민이 어디 있어요? 어디 왔어요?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엄마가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동민아 봐봐. 꿀벌이 쭉, 쭉, 어, 쭉 올라가.
음.
이렇게 쭉.
오.
어. 어, 그래가지고 슉 올라가.
아니야, 걸로 가는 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절로 가, 길 따라가. 옳지. 연진이 빨리 와. 어, 빨리 와. 일어서. 가자.
여보. 동민이 좋아하는 내리막길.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집에 가자. 빨리 집에 가자. 빨리 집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와. 집에 가자. 문 열 거야. 일로 와. 김동윤. 이놈 자식이. 일로 와. 이놈 자식 아빠 잡으러 가야겠네. 이놈 자식. 일로 와. 일로 와. 이놈 자식이. 이놈 자식이 아빠가 오라 그랬지. 어? 이놈 자식이. 어? 집에 가자고 아빠 몇 번 말했어. 어? 이놈 자식아. 아빠가 아빠 집에 가자 몇 번 말했어. 이놈 자식아.